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.
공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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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뭐한데?
네, 빨리, 빨리, 빨리.
응. 저, 실종기 공냥 빨리 잡아라.
휴지종지.
공냥이 출동. 그래, 공냥이 아까 저 계속 있었구나. 공냥아, 여기, 공냥, 공냥, 공냥.
오빠야, 엄마.
어, 나왔다, 나왔다. 우와, 크다, 크다. 야, 니가 도망가면 어쩌나.
오빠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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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봐라. 우와, 크다.
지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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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네.
야, 공냥아, 빨리 온나.
아, 오빠 빨리 잡아라! 안으로 들어간다. 엄마, 아니, 오빠야, 빨리 잡아라!
공냥아, 빨리 온나. 우와. 너무 큰데, 나 못 잡겠다.
아! 빨리 잡아라! 안에 들어가면 못 잡는다!
우와, 진짜 크네. 우와. 야, 공냥아, 이리 와봐라. 공냥이 좀 데리고 온나.
아니, 좀 빨리!
공냥이 공냥이가 잡도 놔놓고 공냥이 들어가 오래
빨리 들어가면 어떡하네!
금방 나온다, 금방 나온다.
어떡하는데?
우와, 이거 진짜 크네. 야, 꽁냥아, 지네 도망가고 난 다음에 네가 나타나나. 빨리 여기로 온나 잡아봐라.
아, 진짜 어떡할 건데 저거 안 나오는데.
거기서는 안 나와.
꽁냥이가.
꽁냥이가 지가 자꾸 뭘 바사트라고. 그럼 뭐 있나 싶어가 지네 있나 싶어 가봤더니 진짜 지네네. 꽁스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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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 밑에, 그 밑에. 아니, 여기가 아니고. 꽁냥아, 지네 잡아라. 구라시 니 놀아라고 비추는 게 아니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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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지네 좀 잡아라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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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할머니 주무시다가 철사 가져왔다, 철사. 야, 비키봐라. 그가 지네 들어간 자리다. 니가 비키야 좀 쑤시 볼까, 이가.
안 들어간다지.
이제 저 안 나온다. 저거 저 뒤에 어디로 숨어갖고 저 안으로 어디 들어가 이불 같은데 막 빨래 같은 데 들어가고.
나오시오, 지네씨.